오늘은 행켈 zwilling 손톱깎이를 리뷰해봅니다. 이건 빅토리녹스 오백팔십 제품으로 앞에서 리뷰했던 것입니다. 손톱깎이 성능이 상당히 뛰어납니다. 휴대용이지만 쓰리세븐 클래스입니다. 이렇게 황동 귀후비계와 평소 이디씨로 잘 쓰고 있습니다. 행켈 제품입니다. 빅토리보다 좀 작고 두께도 더 얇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몇만원 하지만 우리나라 코웰에서 납품하니까 이걸 구입하기보다는 코웰 mc 이천을 만원 주고 구했으면 됩니다. 똑같은 제품과 성능으로 보셔도 무리가 없습니다. 빅토리와 달리 딸깍하고 펴기는 더 간단한 구조입니다. 하지만 위로 들리는 구조라 빅토리만큼 안정적이지는 못합니다. 빅토리녹스는 위도 잡아주니 작동 시 훨씬 안정적입니다. 사이드 오픈 방식을 오랫동안 유지하는 데는 이유가 있을 겁니다. 손톱깎이도 행켈도 잘 깎이지만 빅토리녹스 오백팔십에 비하면 아직은 살짝 부족합니다. 행켈은 쪽집게와 이쑤시개도 없습니다. 내부 툴은 빅토리와 견주어도 손색이 없습니다. 둘 다 스프링 방식은 아닙니다.
행켈의 최대 장점은 끝이 둥근 가위로 코털 자를 때 빅토리보다 덜 위험합니다. 빅토리가 좀 크지만 저는 빅토리를 선택할 것 같습니다. 행켈은 빅토리보다 좀 가볍고 끝이 둥근 코털 안전가위 정도입니다. 그리고 코웰 mc 이천이 똑같은 거니까 만원의 코웰 제품 사기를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은 쓰리세븐 삼천 원으로 좋지만 휴대용으로는 부적합합니다. 머리 부위에 보호장비가 없이 그대로 노출돼서 집에서만 사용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행켈은 아마존에서 삼만 원 정도지만 국내 코웰 제품이 같은 거니까 코웰 쓰면 됩니다. 굳이 행켈 zwilling을 살 필요는 없고 전 여전히 빅토리녹스를 추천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고 황사가 심하니 목감기 조심하십시오. 전 걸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